개봉교회 유아부 친구들 이천이십삼 년
어린이 주일이에요.
전도사님이랑 반갑게 인사할까요? 샬롬! 우리 친구들이 키가 점점 자라면서 목소리도 더욱 씩씩해지는 것 같아요. 친구들, 오늘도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와! 기쁜 날, 좋은 날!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듣도록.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춤을 춰봐요. 온 세상이 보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오예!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온 세상이 알도록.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기쁨으로 네 하나님 대답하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엘리 선지자예요. 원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엘리는 꾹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에이, 내가 다 먹을 거야.
다 내 거야.
엘리의 두 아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먼저 먹었어요. 성전에 있는 것을 마음대로 가졌어요. 엘리의 두 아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아장아장 아이 사무엘이 성전에 왔어요. 꼭꼭 엄마 손을 잡고 왔어요. 사무엘아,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단다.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셨단다.
할렐루야! 사무엘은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말씀을 배웠어요. 쓱싹, 쓱싹 성전을 깨끗하게 했어요. 한 살, 두 살, 세 살. 사무엘은 자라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영차, 영차 성전문을 닫고 쓱쓱 싹싹 청소도 마친 사무엘은 잠자리에 누웠어요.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쪼르르. 사무엘이 잠자던 엘리에게 달려가 물었어요.
네, 네, 선지자님, 저를 부르셨나요?
엘리가 사무엘에게 대답했어요. 아니, 부르지 않았단다. 가서 다시 자거라. 엘리가 사무엘에게 대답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이 또 소리를 들었어요. 쪼르르. 사무엘이 다시 엘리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네, 네, 선지자님, 저를 부르셨지요?
엘리가 사무엘에게 대답했어요. 아니야, 나는 널 부르지 않았단다. 가서 다시 자거라. 엘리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사무엘아,
이번에도 사무엘은 소리를 듣고 다시 엘리에게 달려갔어요.
네, 네, 선지자님, 이번에는 정말 저를 부르셨죠?
그러자 엘리가 말했어요. 아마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시나 보다. 다시 소리가 들리거든 하나님께 대답하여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은 대답했어요.
네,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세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했어요. 사무엘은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사무엘을 칭찬했어요. 하나님께서도 사무엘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네, 네 하고 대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부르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을 때 사무엘은 잘 듣고 말씀대로 살았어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내 안에 믿음 쏙쏙쏙, 내 안에 소망 쑥쑥, 내 안에 사랑 퐁퐁퐁, 예수님 사랑 자라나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내 안에 믿음 쏙쏙쏙, 내 안에 소망 쑥쑥, 내 안에 사랑 퐁퐁퐁, 예수님 사랑 자라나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